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Yes Commander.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지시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지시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지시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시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명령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AI 데이터 전환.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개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AI 데이터 전환.
쿼크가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수리가 필요합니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데이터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진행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뮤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지루하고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뮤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Yes, Commander.
뮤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하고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AI 데이터 전환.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쿼크가 부족합니다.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루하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공격 준비 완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루하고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데이터 송신 중.
공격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 탐색 중.
호버링 중 이동 위치를 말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전 계획은 느긋하게 하자고. 작전 계획은 든든해 보이지 않나. 지루 전부 쓸어버리겠어. 좌표 확인 중. 작전 계획은 전방을 살펴라. 나에게 맡겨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루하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든든해 보이지 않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 확인 중. 든든해 보이지 않나. 좌표 확인 중. 작전 계획은 든든해 보이지 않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느긋하게 하자고. 한번 해보지. 느긋하게 하자고. 한번 해보지. 든든해 보이지 않나. 좌표 확인 중.
진격 대기 중. 신중하게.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하고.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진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진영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원 물리치기. 오프리스
데이터 송신 중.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기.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데이터 송신 중. 에너지 균형 중. 데이터 송신 중.
오프리스 현황 보고하겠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데이터 송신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명령 대기 중.
진격 대기 중.
작업 개시.
전방을 살펴라.
작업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AI 데이터 전환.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작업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전투 위치로. 포트리스 워시. 현황 보고하겠다.
적 탐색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절망하지 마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적 탐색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에너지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적 탐색 중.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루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진격 대기 중. 전대원 전투 위치로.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실행. 작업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전부 쓸어버리겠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신중하게. 진격 대기 중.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절망하지 마라. 전투 진영.
데이터 송신 중.
진격 대기 중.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초토화 시켜주지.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전열을 가다듬어라. 지원 포격이 필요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열을 가다듬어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데이터 정보를 분석하고 EMP 시스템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MP 시스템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루함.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진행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진격 대기 중.
지루함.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전대원 전투 위치로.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진격.
에너지 데이터 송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지역에 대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에너지 균형 증폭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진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
적 탐색 중.
전대원 전투 위치로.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적 탐색 중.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미온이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전투 진영으로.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전방을 살펴라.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신중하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포트리스 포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현황 보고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원 전투 위치. 지원 포격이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도처 탐색 중. 에너지 균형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도처 탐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탐색 중. EMP 시스템 가동 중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